Apa kabar? 간단하게 보고 듣는 인도네시아 뉴스 사월 십육일 금요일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사월 십오일 기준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전날에 비해 육천백칠십칠 명이 추가된 백오십팔만 구천삼백오십구 명, 사망자 수는 백육십칠 명 추가된 사만 삼천칠십삼 명, 회복자 수는 육천삼백육십이 명 추가된 백사십삼만 팔천이백오십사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자카르타에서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늘의 환율 소식입니다. 베체아은행 오늘 오전 여덟 시 기준 유에스달러 살 때 만 사천오백팔십오 루피아, 팔 때 만 사천육백십오 루피아입니다. 루피아 대 한화 정보입니다. 하나은행 오늘 오전 열 시 기준 매매 기준율 백 루피아에 칠 점 칠영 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번 주 인도네시아 식자재 가격 동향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품목은 킬로그램당 루피아 기준액입니다. 이번 주 쌀과 식용유, 설탕의 금액은 전주와 동일하였고 짜베의 금액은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라마단의 영향으로 식료품 소비량이 늘어 닭고기, 소고기, 계란, 바왕메라, 마늘의 금액은 소폭 상승하였으므로 구입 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태풍이 없는 나라 인도네시아에서 연이은 태풍 두 개가 발생해 전국이 태풍 영향으로 강풍과 폭우로 인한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국립항공우주국 위성재난 조기경보 시스템을 통하여 북말루쿠 해상에서 열대성 저기압 예비 태풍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에 재난대응 분석팀과 항공우주국은 예비 태풍인 구십사 더블유 열대성 저기압은 말루쿠섬 할마헤라 해역으로 확장되는 중급 태풍으로 형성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열대성 저기압 허리케인 지역은 말루쿠 해역 주변에서 강한 바람과 폭풍우를 동반하며 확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아침부터 시작된 폭우는 사월 십구일까지 폭풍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되는 폭풍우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태평양의 높은 습도 영향을 받아 인도네시아 동부 해역과 오스트레일리아 동부 해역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기상청은 구십사 더블유 열대성 저기압 예비 태풍으로 북태평양 북말루쿠에서 육 미터 이상 높은 파도가 날 것이며 사월 십구일까지 매우 높은 파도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국가재난관리청은 특별히 족자카르타를 비롯한 자카르타, 자바, 수마트라, 발리 등의 지방자치단체장 삼십 명에게 조기경보 재난대비 명령을 하달했습니다. 또한 기상당국도 인도네시아 대부분이 예비 태풍 영향권으로 강풍과 폭풍으로 인한 강과 계곡, 취약한 경사면 및 해변에서 재해 위험이 높다고 경고하면서 피해 방지를 위해 관련 기관은 대책을 마련하라고 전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국가재난관리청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사월 십사일까지 전국 여러 지역에서 천백십팔 건의 재해가 발생했다고 기록했습니다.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자연재해는 홍수였고 그 다음으로 토네이도와 산사태라고 전했습니다. 자연재해에 대한 세부 내용은 홍수 사백칠십삼 건, 토네이도 삼백오 건, 산사태 이백십칠 건, 지진 십칠 건, 산불 및 경작지 화재 구십 건, 가뭄 한 건, 해일 및 침식이 열다섯 건이었습니다. 이 자연재해로 인해 사백구십만 천사백 명이 피해를 입었고 사백칠십이 명이 사망, 육십 명이 실종되었으며 만 이천팔백칠십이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한편 천재지변으로 피해를 입은 주택은 십삼만 칠천칠백십구 채로 그중 이만 사천구백팔십칠 가옥이 심한 피해를 입고 이만 오천구백이십육 가옥이 중간 정도의 피해, 팔만 육천팔백육 가옥이 경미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한 교육시설 천삼백십육 곳, 교회 구백이십육 곳, 보건시설 삼백오 곳, 사무실 사백이 곳, 교량 이백구십칠 개 등 공공시설 이천오백사십칠 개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재난이 많이 발생한 지역은 서부 자바, 동부 자바, 중부 자바, 아체 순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자연재해와는 별도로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일 코로나십구 확산을 국가 재난으로 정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관광창조경제부 산디아가 우노 장관은 호흡식 코로나 검사 GeNose 십구 서비스를 오월부터 자카르타 수카르노 하타 국제공항에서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산디아가 장관은 GeNose 십구의 구체적인 도입 날짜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으나 현재 GeNose 십구 검사 수가 하루 육백에서 천 건 정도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 확대를 위해 국영공항 운영회사 앙카사뿌라 등과 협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국내 최대 관광지인 발리 응우라라이 공항으로 확대할 계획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제노스는 가자마다 대학교에서 연구 개발한 코로나십구 진단 도구로서 숨을 불어넣은 공기 주머니를 인공지능 기반의 본체에 연결하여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진단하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에 보건부로부터 유통 허가를 받았습니다. 지난 이월 오일부터 제노스를 기차역에 비치하여 열차 승객들이 이용하도록 했으며 사월 일일부터 국내 공항 네 곳에서 국내 항공 이용 전에 해야 하는 코로나십구 검사로서 피씨알 검사와 신속 항원 검사 외에 GeNose 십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GeNose 십구를 사용하고 있는 공항은 족자카르타 국제공항, 수라바야의 주안다 국제공항, 빨렘방의 제이 술탄 마무드 바다루딘 국제공항, 반둥의 후세인 사스트라느가라 공항 등 네 곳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하이트와 진로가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에서 K-소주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이트진로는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의 소주 수출액 성장률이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이십 년에 각각 다섯 배, 세 배 이상 증가한 가운데 동남아시아 수출국 중 성장률 일 위와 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 정책상 주류 규제가 엄격한 시장에서 이룬 성과라 더욱 의미가 큽니다. 하이트진로는 두 국가의 성장 잠재력을 높이 평가, 과일 리큐르 인기를 앞세워 현지 유통망 개척과 브랜드 인지도 확대에 주력해왔습니다. 높은 성장의 비결은 현지인 시장 공략을 위한 온 오프라인 시장 확대와 이공삼공 세대 소비자 니즈에 부합한 프로모션 마케팅이 주효했다는 평가입니다. 인구수 세계 사 위 국가 인도네시아는 식음료에 대한 수요가 높은 만큼 성장 잠재력이 높은 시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참이슬과 과일 리큐르가 좋은 반응을 얻으며 인도네시아 이천이십 년 소주 수출액 실적은 이천십팔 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성장하는 등 지난 사 년간 연평균 사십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또 현지 유통망 개척에 힘쓴 결과 지난 삼월 현지 대형 아울렛 보틀 애비뉴 비네얄드 입점에 성공, 오프라인 판매 확대를 이어갈 전망입니다. 하이트진로 황정호 해외사업본부 총괄상무는 이천십육 년 소주 세계화를 선포하고 경제성장, 인구 기반, 주류시장 현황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동남아시아 국가를 집중 공략하며 K-소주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다며 젊은 층의 니즈에 맞춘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현지 맞춤 전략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월 십육일 인도네시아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Terima kasih.